안녕하세요. Dentalbean 강사 맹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안한 인상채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목차를 보시면 환자의 인상채득 경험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undercut과 blockout, 그리고 동요도가 심한 인접치가 포함된 경우에 인상채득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알아볼 것이고요. 인상재의 사용량과 사용 시간에 따라서 주의해야 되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 사전 시적을 통해서 어떻게 환자분에게 조금 더 편안하게 인상채득을 경험하게 할 것인지를 알아볼 것이고요. 성공적인 인상채득이란 어떤 것인지 제가 마지막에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환자의 인상채득을 경험을 이제 들어보면 환자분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인상채득, 내가 전에 치과에서 본을 떴는데 자꾸 본을 여러 번 뜨고 너무 힘들었다. 그리고 본 뜨다가 이가 빠지는 것 같았고 꼭 턱이 빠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힘들고 불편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임플란트 인상채득을 할 때는 그 픽스처 위에 구조물들을 착탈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coping을 체결할 때 아프다는 이야기를 많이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자분이 그 인상채득하기 위해서 병원에 왔을 때 힘들지 않게 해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이고요. 그리고 coping 체결을 하면서 이제 환자분이 아프다고 호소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환자분에게 오늘 본을 뜨실 건데 본 뜨실 때 입안에 있는 그 단추 같은 걸 제거를 하고 본 뜨는 기둥을 연결해서 본을 뜹니다. 근데 그 과정 중에서 우리가 이제 잇몸은 평소에 바깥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극에 민감하지가 않은데 본 뜨는 기둥이 들어가는 속은 자극을 받지 않는 곳이, 자극을 받지 않던 곳이기 때문에 coping을 본 뜨는 기둥을 넣는 과정 중에서 아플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아프시면 마취를 하시고 나서 하신 본 뜨는 게 편하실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하면서 그 통증을 느끼신다면 원장님께 마취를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신 이후에 인상채득을 하시면 환자분이 조금 더 편안하게 인상채득 하실 수 있게 됩니다.